내 한 표를 행사할 이유를 이제 찾게 만들어주는 그런 측면들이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정치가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역할은 뭐냐? 의사결정을 단순화시키는 겁니다. 이제 위기의 어떤 커뮤니케이션의 관점에서 보면 제일 중요한 게 정보의 투명성입니다. 근데 저는 이제 코로나십구라고 하는 게 전혀 새로운 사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단순히 감염병의 문제가 아니라, 그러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당황하고 거의 모든 국가들이 당황해서 이른바 이제 선진국이라고 생각하는 개념도 흔들게 만드는 굉장히 중요한 현상이잖아요. 근데 이런 거하고 마주치게 되면 기존 사회는 이제 성찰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한테 익숙했던 것들을 낯설게 보게 되는 현상들이 나타나요. 어, 대표적으로 예를 들면 우리가 술잔 돌리기라든가 우리 사회에 있었던 거, 그다음에 악수하고 포옹하고 뭐 이런 식의 외국 같은 경우에는 키스하고 하는 것들이 정말 이게 두려움으로 안 좋게 비춰질 수도 있지만, 아, 우리가 인-, 다른 인간과 뭔가 교류하는 방식이라고 하는 것이 또 어때야 되는가라는 그런 문제를 굉장히 낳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사실 글로벌 경제라고 하는 것들 엄청나게 서로 긴밀히 연결된 경제인데 이 경제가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 반드시 번영만을 가져다 주는 것이 맞는가라고 하는 문제에 대한 어떤 반성을 가져오게 되죠. 그래서 정치 같은 경우도 저는 이게 이제 그 우리 정치에 있어서는 별로 좋은 물론 호재는 아니긴 합니다만 이른바 악수 정치, 어깨동무 정치, 패거리 정치 이런 것들과 좀 다르게 우리가 비대면의 방법으로도 우리가 내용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라는 문제를 고민하게 만드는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만 약간 우려하는 게 있다면 어, 미디어 정치가 가속화될 가능성들이 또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상적인 상황이 되니까 자기가 직접적으로 사람들을 만나서 뭔가 승부를 걸기보다 미디어를 활용해서 뭔가를 하려고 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날 가능성이 좀 있어서 이건 부정성도 좀 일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면에서 지금 선거 연기나 이런 얘기들이 좀 나오고는 있는데 고민은 좀 해봐야 되긴 하겠지만 이게 우리 공동체의 정치를 어떻게 이 계기를 통해서 바꾸거나 변화시켜야 될 것인가라는 문제가 고민의 핵심이 돼야지 단순히 선거 연기의 문제 이런 거로 바라볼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때가 좀 유난히 약간 높은 편이었었고요. 말씀처럼 사실은 투표율하고 민주주의의 관계가 반드시 정비례 관계를 맺는 건 저는 아니라고 보기 때문에 투표율 자체로 평가할 건 아닌데 지금의 이제 상황이 이제 투표율 자체를 이제 높이거나 낮출 것인가라는 문제는 현실적으로 고민은 해야겠죠. 근데 높일 변수는 일단은 아닌 건 맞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 면에서. 그러니까 정치가 담론적으로 활성화 안 될 가능성이 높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면에서 되게 위축되어 있기 때문에 안 나갈 가능성들이 상당히 있어서 그럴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표를 움직이는 더 큰 변수들이 있는데 그 더 큰 변수들이 지금 코로나에 의해서 묻힐 것이냐 말 것이냐가 향후 삼십 일 동안 저는 결정될 거라고 보고요. 어, 일단은 사전투표라든가 이런 식의 다른 제도들이 이미 존재를 하기 때문에 비대면 방식으로도 자신의 의사를 표현할 수 있는 방법들을 대안으로 선택하거나 또는 이제 투표장 당일날 어떻게 이제 구성이 될 것인가의 문제가 사람들의 불안을 좀 줄이거나, 어, 낮춰주거나 그러면 투표율 자체는 그렇게까지 큰 변동이 안 생길 가능성도 저는 있다고 봅니다.
투표율을 높이는, 그러니까 투표율에 관련된 가장 큰 네. 변수는 날씨도 있지만 어, 효능감이거든요. 우리 아마 정치합시다에서 초기에 다뤘던 그런 개념일 텐데 그 육이오 때라든가 이럴 때가 높았던 이유가 표를 가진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내 표가 가지는 가치를 굉장히 높게 평가했기 때문이에요. 근데 지금은 그 가치가 떨어지고 있다라고 느끼는 거죠. 근데 어, 지난번 이제 총선에서 좀 높았던 이유는 그게 굉장히 큰 중대선거를 만들어내는 거라고 느꼈기 때문일 테고, 요번 같은 경우도 저는 그럴 가능성이 없지 않다고 보는 게 전략적 투표를 해야 되는 상황들이 자꾸 생겨나고 있어요. 비례정당 관련해서라든가 아니면 박빙의 어떤 선거구가 생긴다든가 이러기 때문에, 그래서 내 표 하나의 가치가 스윙보트의 가치를 가질 수 있다라고 느끼게 되면 상당히 투표율에 이제 기여할 가능성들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중간평가적인 성격을 가진다라고 하는 건 맞아요. 그러니까 교과서적으로 그렇고 실제로도 그렇거든요. 그래서 아까 이사장님도 정부가 잘했느냐 못했느냐, 그다음에 정부가 이 코로나 대응을 잘했느냐 못했느냐 문제가 아마 굉장히 중요할 거다라고 보신 거고요. 근데 아마 이제 아까 지적하신 부분은 어, 지금 야당 심판론이라는 게 이 중간 평가의 의미가 있는 것이냐, 이거는 고도의 조작 아니냐라고 하는 이제 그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 제가 이제 언론학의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면 결국에는 어떤 프레임이 딱 던져지고 나면 그 프레임이 아무거나 던진다고 걸리는 게 아니거든요. 사람들이 준비가 돼 있는 프레임이 던져졌을 때 걸려요. 그러면 왜 중간, 정부에 대한 중간평가임에도 불구하고 권력을 지지하는 야당에 대한 심판 프레임이 나오고 그것이 사람들한테 일부 걸려서 먹히느냐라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 얘기는 뭐냐면 지금의 정부에 대해서 좋은 평가를 하건 나쁜 평가를 하건 약간의 유보적인 평가를 하더라도 이 정부가 만약에 뭔가 그 얘기를 다 하지 못한 이유가 있다면 그건 이른바 국회가 잘 돌아가지 않아서야 라고 하는 생각이 굉장히 강하게 작동하고 있는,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국회는 여와 야로 구성되어 있는 건데 여만의 문제가 아니라 여와 야가 한꺼번에 뭔가 이 국회 안에서 잘 안 되고 있어 라고 하는 게 굉장히 강하고, 이게 국회에 대한 혐오로 지금까지 굉장히 많이 표현이 되어 왔거든요. 근데 코로나 국면에서 그게 약간 묻혔는데 그게 지금 다음에 대한 국회를 재구성할 때 그렇기 때문에 여와 야의 성격이 무엇이어야 되지? 라고 하는 것에 대한 질문을 던지고 있는 거고, 그게 야당 심판이라는 이름으로 프레임이 먹히고 있는 그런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이것이 그러니까 중간평가적인 성격을 동시에 지니면서 국회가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가라는 부분에 대해서 사람들이 굉장히 관심을 갖는 그런 상태가 됐다고 봐요. 뭐 특히 티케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어, 투표율이 올라갈 가능성이 좀 더 있다라고 저도 기본적으로 보고요. 그 이유가 뭐냐면 내 한 표를 행사할 이유를 이제 찾게 만들어주는 그런 측면들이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왜냐면 티케이는 되게 좀 많이 편-, 한쪽으로 좀 편향된 구도라서 내가 안 나가도 뭐 상관없어 이런, 이런 게 있다면 뭔가 내 의지를 표현해야 돼, 내 분노를 표현해야 돼, 뭐 이런 식으로 갈 가능성들이 은근히 있어서 좀 더 나오시게 될 가능성이 좀 크다라고 보고요. 근데 그것의 결과로는 아마 어, 현, 어, 현 정부가 어떻게 하건, 그다음에 대구 지역에서 어떤 방식으로 코로나에 대한 사태가 정리가 되건 간에 현 정부에 유리하거나 여당이 유리한 방식으로 가지는 분명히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구실을 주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그래서, 어, 예를 들면 전국으로 보면 코로나십구 사태는 계속해서 옆에서 발생하고 있지만 실제로 대구 경북 지역을 제외하고 보면 내 옆으로 온 것 같은 느낌까지는 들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확진자 수로는 보이지만 내 옆에서 사람들이 당하고 있다는 느낌은 안 드는데 티케이의 확진자의 수라든가 체감하는 것으로 보면 내 옆으로 성큼 다가온 것으로 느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성큼 다가온 것에 대한 책임을 누군가한테 묻게 되는데 그때는 가장 이제 추상적인 존재이기도 하지만 가장 큰 권력을 지닌 존재에게 묻게 되고 게다가 그게 불만을 지니고 있었던 존재라고 한다면 거기에 굉장히 강한 분노를 표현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잘 계산되지 못한 발언이었다라고 하는 거는 분명하고 좀 더 실수에 가까운 거였는데 이걸 진이다 아니다를 따지면 이제 사실 이건 뭐 얽힙니다. 왜냐하면 받아들여지는 게 어떻게 받아들이냐의 문제이기 때문에 발신자가 굉장히 그러니까 세밀한 판단을 해서 하지 못한 발신인 건 분명히 맞고요. 근데 이게 왜 효과가 나느냐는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효과가 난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아요. 아까도 제가 이제 야당 심판 프레임이라고 하는 것들을 역으로 적용하면 마찬가지인데 가뜩이나 쌓인 불만에 이제 불씨를 던, 불씨가 있는 상태에서 이제 불길을 키우는 그런 방식이 되는 거죠. 그럼 예를 들면 뒤집어서 좀 더 세밀하고 굉장히 잘 계산된 발언으로 자극이 안 되는 발언을 했었다면 지금의 대구 경북의 어떤 분위기가 나쁘지 않은 방향으로 갔을 것이냐. 뭐 이건 함부로 가정할 수는 없는 거지만 사실 좀 그렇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예를 들면 똑같은 게 권영진 시장의 문제인데요. 권영진 시장도 굉장히 많은 여러 가지 발언의 실수들을 했었고 실제로 지역 방역의 책임자임에도 불구하고 잘못 보인 태도들이 많아요. 위기관리 커뮤니케이션을 관점으로 보면 잘못된 메시지를 발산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그 차, 그 거기에 대한 어떤 불만이 그쪽으로 쏠리진 않는단 말이에요. 그 이유는 물론 더 큰 책임을 지고 있는 뭐 정부라든가 이런 쪽에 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뭐냐면 내 불만이 이미 이제 있는 상태에서 누가 마침 그 불만을 표출할 만한 어떤 것들을 던져줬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다 이거죠. 봉쇄라는 그 표현에서 이게 오해 소지가 있었는데 오해가 돼버린 거잖아요, 네. 결국에는. 그래서 좋은 커뮤니케이션은 아니지만 제가 이게 준비가 됐기 때문에 이게 팍 하고 불길이 오른다라는 표현을 쓴 이유가 비슷한 표현이 다 이제 의료적인 표현이기 때문에 이탈리아, 그다음에 뭐 미국, 그다음에 영국 이런 데서 실제로 지역 봉쇄도 하고 실질적인 결과까지 그렇게 나왔거든요. 근데 거기에 미디어 보도라든가 정치권의 반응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 그냥 패닉 상태에서 뭔가 하나보다라고 하는 것이지 이게 정치권에 의해 가지고 어떻게 국민을 상대로 저런 발언을 해라고 얘기하는 경우는 없었다는 거죠. 잘잘못을 따지려고 하는 게 아니라 바로 효과성의 차이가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떤 지역에서는 어떻게 전파시켰을 때 효과가 나타나고 어떤 데서는 안 나타나는 거예요.
그 점을 고려하지 못한 거죠.
그렇죠.
그 잘못이라고 봐요, 저는.
그게 위기관리 관리 커뮤니케이션에서 잘못된 부분인 거죠. 누가 이제 쓰는 언어냐에 따라서 상당히 다를 수가 있는데요. 모든 사람은 자기 언어가 있으니까 자기 언어를 쓸 수밖에 없죠. 주관이 투영되는 거니까. 근데 우리가 예를 들면 미디어라든가 좀 더 책임 있는 정치라든가 이런 데서 쓰는 건 주관적인 것보다는 객관적인 상황에 좀 더 어울리는 말을 쓰는 것이 이제 맞죠. 그러면 예를 들면 재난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주관과 객관이 좀 섞여 있고요. 위기는 상당히 주관적인 개념이에요. 그렇죠. 어느 편에 속하냐에 따라 되게 다르죠. 예를 들면 지금의 코로나십구가 문정부의 위기라면 미래통합당에게 기회가 돼버리잖아요. 그렇죠? 근데 국민의 관점에서 보면 국민에게는 위기 상황이 되죠. 재난 상황이 되고. 그래서 관점이 뭐냐에 따라 가지고 용어가 굉장히 달리 사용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중립화시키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보고요. 그래서 저는 위험이라는 말을 쓰는 것이 맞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위험은 어디로든 튈 수 있는 것이고 우리 안에 잠재해 있는 것이고 그것이 언제든 발생했을 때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서 재난이 돼버리거나 위기가 돼버리거나 또는 파국으로까지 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따라서 현재의 상황은 사실은 언제나 맨날 특별한 상황일 뿐만이 아니라 사실은 이 년 뒤에도 오 년 뒤에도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이고 그 위험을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서 주관적인 평가들이 굉장히 갈려질 수밖에 없는 상태다. 그래서 저는 위험이라고 표현한 것이 맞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그 쿼런틴이라는 단어가 검역으로 쓰이는 건 사실은 오역에 좀 더 가깝고요.
그렇죠. 네.
검역 목적의 격리.
그렇죠.
네, 완벽하게 봉쇄해서 격리하는 것. 왜냐하면 옛날에는 그 방법 외에는 통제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그게 이제 검역을 대신하는 것처럼 그렇게 받아들여진 거거든요.
네.
근데 뭐 허 작가님께서 말씀 주셨지만 역병이라고 하는 것 또는 바이러스나 세균은 인류와 함께 살아왔고 사실은 도시 생활들이 만들어지기 이전에는 어떻게 보면은 생물학적 진화를 결정하는 굉장히 중요한 수단이었어요. 그래서 바이러스나 세균은 절대로 숙주를 절멸시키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같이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거기서 살아남는 애들이 이제 생, 생존하고 또 생존하는 것에 또 뭐가 달라붙고라는 방식으로 계속해서 싸워온 역사예요. 근데 이것이 우리 사회에 있어서 위험으로 바뀐 이유가 뭐냐, 이거를 사실은 생각해야 되거든요. 예전에 그거는 불운이었어요. 불운. 종교의 시대 때는 불운이었고 또는 신의 어떤 처벌이었지만 국가가 뭔가를 책임지기 시작하는 시기로 들어오면서 사회가 이거를 관리해야 된다라는 문제가 생기면서 이게 위험으로 바뀝니다. 근데 이때 위험이라는 건 불운하고 다르게 뭐냐면 의사결정이 필요한 거예요. 대비해야 되는 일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단지 불운으로 죽은 게 아니라 대비하지 못했어 죽었어. 너는 왜 대비하지 못했니? 책임을 물어야 되는 상황들이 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위험으로 관리되면서 그때부터 어떤 거는 더 이상 관리할 수 없는 위험으로 판단되고 어떤 거는 관리할 수 있고 대비했어야 되는데 못한 것으로 판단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유 이사장님이 이제 그 과학에 의해서 세균의 존재와 이제 바이러스 존재가 이제 밝혀지게 된 것. 이게 이제 앎이라고 하는 건 통제하고 곧바로 연결이 되거든요. 그렇죠. 알아야 통제가 가능한 거기 때문에 몰랐던 시대는 통제가 불가능하니까 운의 문제로 맡긴 거고 이제 알아야 되는 시점에서 이제 통제 가능한 것이 되는 거예요. 그럼 그때부터 계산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 비슷한 시기가 바로 근대과학과 근대국가의 출현이 비슷한 시기잖아요. 국가가 그걸 이제 감당하기 시작을 한 거죠. 그래서 보건 개념이 생겨나고 안전을 관리한다라고 하는 개념이 생겨났는데 이게 역설인 게 뭐냐면 과거에 몰랐을 시절에는 평등했던 바이러스나 세균이 네. 불평등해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과학으로 통제할 수 있는 또는 자원을 동원할 수 있는 계층과 그렇지 못한 계층들 사이에 불평등이 생겨버리는 거죠. 또 이제 근대 국가 역사는 바로 이렇게 생긴 불평등을 평등으로 바꾸려고 하는 또 끊임없는 노력들을 합니다. 그게 바로 이제 보건, 그러니까 국민보건, 완전한 이제 국민보건의 개념이라든가 백신의 보편화라든가 이제 이런 식의 방식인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알므로 해서 통제 가능했으면서 생긴 문제가 해결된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불평등으로 바뀌고 그걸 다시 사회의 힘으로 평등으로 바꿔내기 위한 끊임없는 노력들이 이제 교차되는 거죠.
과거에 이제 중세라든가 또는 절대왕정 시기까지의 국가라고 하는 건 사실은 보잘것없는 것이었기 그렇죠. 때문에 지식의 수준도 그렇고 자원 동원의 수준도 그렇고 실제로 그땐 대처라는 게 사실 있기가 굉장히 어려웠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불운의 영역으로 자꾸 이제 돌릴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근데 이제 그때 사실 활동했던 건 구휼이에요. 구휼. 그러니까 연민과 구휼이 움직인 거죠. 그러니까 이를테면 뭐 중세 유럽 같은 결국은 종교 집단이 이제 그런 식의 역할들을 한 거고 동아시아도 역시 마찬가지긴 합니다만, 그래서 그것 그들이 이제 뒤치다꺼리를 해줘서 살아남게 만드는 그런 식의 역할을 했고요. 이게 중세에서 정, 전, 절대왕정 정도로 넘어오면 이제 절대왕정의 관점에서 권력이 생기기 때문에 그때 비로소 국가관념이 생기잖아요. 근데 그때 국가관념에서 보면 이거는 자, 가산인 거예요. 그러니까 재산이 손실되는 현상인 거죠. 전염병이나 이런 것들로 해서 내 재산이 손실되기 때문에 남의 전쟁에서 내가 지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니까 그때부터 이제 국가가 전문가들과 과학자들과 함께 동원이 돼서 이 내셔널 웰스라고 부르는 국부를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 이 문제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게 이제 보건의 첫 출발인 거예요. 사실은 그게 원래 영국이었는데 영국이 제국주의 전쟁을 하면서 군인들이 엄청나게 필요한데 노동자나 못 사는 애들을 보면 일찍 죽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위생과 그다음에 뭔가 구휼을 해주지 않으면 이게 전체적인 국부가 손실이 된다라고 하는 것들을 명확하게 인지하면서 이런 암과 그다음에 어떤 연민이라고 하는 과거에 분리되어 있었던 문제가 국가라는 쪽으로 이제 합, 합치는 현상이 나타나는 거죠. 일본 사례는 여러 가지로 평가하기가 좀 어려운 게요. 일단 우리가 일본을 판단할 만한 정보가 공개가 안 되고 있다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거기는 검사를 일단 굉장히 적게 하고 있고, 그다음에 확진자 통계라든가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방식이 일반적인 그 우리 전 세계가 보여주는 방식하고 되게 달라서 전체 그 다른 나라들 같은 경우도 일본 사례는 기본적으로 참조를 하지 않는 그런 상태가 좀 돼 있고요. 이건 좀 지켜봐야 될 그런 문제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유럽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검사에서 확진자를 보여주는데 그 보여주는 걸 보니까 이제 국민들이 굉장히 좀 당황스러운 반응을 보이는 그런 상태고, 거기서 영국 사례가 이제 일본하고 좀 유사한 그런 어떤 원래 방식을 채택한 경우인데, 얼마 전에 보리스 존슨 총리가 많은 사람이 죽을 수도 있다. 하지만 다 검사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안 하겠다. 대신 뭐냐면 엔에이치에스가 국민보건 시스템이 감당할 수 있을 만큼 통제해 가면서 집단적인 어떤 면역이 만들어질 때까지 최대한 이 년 이상 기다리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런데 바로 어젠가 또 바뀌었어요. 이유가 뭐냐면 임페리얼 칼리지나 이런 전문가들이 딱 시뮬레이션을 해보니까 생각보다 빨리 의료 시스템을 초과하는 그런 확진자들이 나올 수가 있고 그 사람들로 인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죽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게 나오면서 이제 영국 정부의 대응이 이제 바뀌게 된 거죠. 거기서 이제 선택할 수 있는 게 중국식 방법하고 이제 한국식 방법입니다. 지금 현재까지 나와 있는 데이터의 관점에서 보면. 근데 중국식 방법은 이제 권위주의 방법이란 말이에요. 일단 크게 터졌는데 모든 어떤 이동을 차단하고 강력하게 통제함으로써 이거를 봉쇄하려고 하는 전략을 쓰는 거고, 한국 같은 경우는 최대한 많은 정보를 공개해서 시민사회와 전문가들의 협력을 끌어내서 이 부분을 최대한 억제하는 그런 방향으로 가는 건데, 지금 미국도 고민하고 있고 이탈리아도 고민하고 있고 독일도 고민하고 있는 방식이 과연 중국식 방식이냐 한국식 방식이냐라는 거죠. 둘 다 성공 사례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나마 볼 수 있는 기존 사례가 이것뿐이 없기 때문에.
근데 대부분의 나라들이 선택한 중국의 방식을 쓸 수가 없는 거예요.
네, 불가능해요.
예, 불가능한 방식이라는 거죠.
통제가 가능한 나라니까.
그렇다면 한국식 방식이 어떻게 하면 최대한 가까이 갈 수밖에 없는가가 지금 현재 고민 상태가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
네네. 네네네.
저는 이거를 이제 위기의 어떤 커뮤니케이션의 관점에서 보면 제일 중요한 게 정보의 투명성입니다. 예. 그러니까 위기 관리에 있어서 실패하는 가장 핵심적인 이유가 사람들의 의심을 이야기하는 거고, 그럼 그때부터는 모든 발신되는 메시지가 다 거짓말로 받아들여지게 되면서 그 뒤로 온갖 루머들이 이제 난무하게 되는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게 돼요. 이게 얼마만큼 안 좋은 상태인지 좋은 상태인지 하는 판단은 그걸 듣는 사람들한테 맡기고, 기본적으로 공개 가능한 정보를 다 긁어 모아서 더 이상 다른 대안적 정보가 없을 정도로 투명하게 공개하는 것.
네.
굉장히 어려운 일이지만 그게 위기관리 커뮤니케이션의 제일 순위로 중요한 문제라고 얘기를 하고요.
네네.
거기다가 뭐 예를 들면 말을 섞어서 뭐 좀 더 듣기 좋은 말하고 세밀한 말을 하는 건 이거에 비해서 보면 중요성 정도가 굉장히 떨어지는 그런 거라고 볼 수가 있죠. 정부가 감당할 수 있는 책임 범위를 나눈다라고 하는 거는 그렇게 뭐 쉬운 일은 아닌 것 같고요. 정부는 일단은 무한 책임의 자세를 가지고 있는 건 굉장히 중요하고 위기관리 커뮤니케이션 측면에서 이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요. 근데 정부가 overload가 걸리면 안 되거든요. 대신. 그러니까 과부하가 걸리면 안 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아까 같은 경우도 이제 이사장님이 말씀 주셨듯이 병원이 수용할 수 있는 능력을 넘어서 버리면 그것이 가지고 있는 실제 치명률에 비해서 보면 더 높은 어떤 안 좋은 효과들을 거둘 수가 있듯이, 지금의 한국 정부가 하는 것처럼 이거를 되도록이면 억제하고 억제하고 가면서 병원이 수용 가능한 인구로 만들어내려고 노력한 이유가 바로 이걸 최대한 그래프를 좀 기울기를 좀 낮춰서 그렇죠. 이것이 노, 널, 멀리 가면서 계속 우리 정부가 해낼 수 있는 어떤 역량 안에서 이제 해결하려고 하는 거 이거거든요. 아까도 말씀드린 영국 정부가 이걸 바꾼 이유는 뭐냐면 시뮬레이션을 해봤더니 정부가 감당 불가능한 형태가 나오기 때문에 감당 가능 형태로 관리하기 위한 그런 식의 대응의 변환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결국에는 정부가 어느 수준까지 대응할 수 있는가라고 하는 건 그 당시까지 도달해 있는 사회적 자원의 측면에 상당히 밀접하게 연관이 돼 있다라고 하는 거죠. 즉 한국 정부와 이를테면 아프리카에 있는 소국의 정부가 감당해낼 수 있는 건 되게 다르고, 책임이나 이런 것들은 역시 무한 책임이겠지만 실제로 overload가 걸리는 정도의 수준은 굉장히 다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저는 그런 면에서 이제 정부가 감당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정부가 동원해낼 수 있는 자원이 현재 현존하는 것을 상수로 있었을 때 그것을 얼마만큼 최대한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가까지가 정부가 실질적으로 감당할 수 있는 책임의 영역이다라고 봅니다.
저는 그 개인이 할 수 없는 그 아까 말씀하셨 교수님 말씀하셨던 대로 정부는 무한 책임을 지는데 개, 어, 책임이라기보다는 역할의 문제를 따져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정부는 정말 개인이 할 수 없는, 아니 개인이 할 수 있는 것을 제외한 그 모든 것을 다 해야 되는데 이때 뭐가 문제가 되냐면 지금 민주사회에서는 책임 소재, 뭐 이동의 자유를 뭐 제한한다든가 여러 가지 이런 법적인 문제가 있는데 아까 어떤 개인 민간 병원에 방역팀이 갔는데 막는 그런 일이 벌어지는 것, 그런 것 자체가 정부의 역할을 오히려 막는 이 부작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위험이 있었을 때는 그 정부의 책임보다 정말 역할을 훨씬 더 이렇게 고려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아테네 역병 같은 때 페리클레스가 전쟁과 역병을 동시에 이렇게 맞았거든요. 그런데 아테 그때 만약에 의학적인 지식이 있었으면 아마 페리클레스의 조치는 분명히 달랐을 텐데 달랐을 텐데 그 그때 페리클레스가 강조했던 정신이 뭐냐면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 국가가 망하는 것보다 국가가 똑바로 세워지는 것이 개인에게 더 큰 이익이다.
그렇지.
그러니까 아마 정부는 책임을 따졌을 때는 반드시 이 역할의 범위, 권한의 범위가 정말 어디까지 허용되는 것인지 진짜 이거를 빠른 시일 내에 따져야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죠.
그, 그 부분하고 아까 이제 변호사님이 말씀하셨던 권력은 언제나 잘못한다고 연결시켜 보면 사실은 말씀하신 게 이행론이거든요. 권력이 계속 가지 않는다에 대한 답이에요. 권력이 계속 가지 않고 교체되는 이유는 잘못하기 때문에 교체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잘못하니까 또 교체고 잘못하니까 또 교체되는 건데 문제는 그런 선택을 내릴 때 정부에 대한 역치가 있다는 거죠. 아까 정부에 대한 평가도 나왔지만 권력은 잘못하지만 권력이 없이는 아무 일도 안 된다는 걸 사람들은 또한 동시에 알아요. 그리고 이 당시의 권력이라는 건 바로 정부에서 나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정부에 대한 평가나 정부가 할 수 있는 역할이라고 하는 건 이 권력을 써서 해낼 수 있는 최대한이 무엇이냐. 이 부분을 명확하게 하는 거랍니다. 저는 이거는 상당 부분 이제는 사후적 평가의 영역으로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나중에 백서 만들거나 이런 방식으로. 왜냐하면 현재 위험을 다루는 데 있어서는 더 이상 이것이 논쟁에 있어서 굉장히 핵심으로 못 떠오르고 있거든요. 제가 여기서는 아까는 위기관리 커뮤니케이션을 얘기했지만 저는 위험 커뮤니케이션을 얘기할 텐데 위험을 우리 사회가 공통적으로 어떻게 다뤄야 될 것이냐. 부정, 그러니까 잘 모르겠는 미지의 어떤 위험을 끊임없이 다룰 수 있는 가능한 형태로 바꾸는 커뮤니케이션이 뭐냐 이거거든요. 그럼 이거는 확인된 사실에 토대를 둬서 그 당시 할 수 있는 최대한을 하는 게 이제 가장 합리적인 그런 방법입니다. 그래서 저는 과학의 근거에서만 말씀을 드리면 일단 감염원 문제를 말씀하셨으니까 이제 감염원 문제는 현재까지 제가 확인한 게 두 개인데요. 감염 예방에서 얘기하는 논문이 나온 게 어, 감염원을 차단하는 방식 백 퍼센트를 차단했을 때 효과가 있답니다. 근데 그 효과가 뭐냐면 원래 하루에 팍 터질 걸 한 삼 주 정도 늦추는 효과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 이상의 완벽한 차단 효과는 없다는 거죠. 문제는 거기서부터 한 십 퍼센트만 떨어져도 효과가 없어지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백 퍼센트 봉쇄라고 하는 것이 가능하냐라는 퀘스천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 현재의 자원의 동원의 측면에서. 두 번째로 이제 워싱턴 포스트가 바로 며칠 전에 냈던 기사인데 이건 또 시뮬레이션에서 낸 기사입니다. 뭐냐면 가장 현재까지 나타났던 방법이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거리를 떨어뜨리는 방법이다. 말 그대로 사회적 거리두기다.
그리고 가장 안 좋은 게 뭐냐면 봉쇄니 뭐니 이런 걸 떠나서 슈퍼 전파자예요. 그러니까 말을 안 듣고 혼자 날뛰는 누군가가 있을 때 그게 가장 공동체에 해악을 끼친다라고 하는 게 시뮬레이션 결과로 나오고 그게 언론으로 보도가 됩니다. 그럼 현재까지 과학으로 확인할 수 있고 여러 가지 통계로 확인할 수 있는 방식은 뭐냐면 지금의 위험 커뮤니케이션은 이제 감염원에 관련된 문제가 뭐고 마스크 수급에 관련된 문제가 뭐다를 얘기해서 현재 문제를 풀 수 없기 때문에 이거는 백서의 문제로 놔두고 지금 풀 수 있는 문제가 무엇인지에 굉장히 집중해야 된다는 거죠. 제가 아까 overload의 문제를 따진 게 뭐냐면 예를 들면 마스크 문제 전 되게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적어도 수출 차단 조치를 하도록 만드는 데는 효과가 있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전 거기에 정부의 실수가 일부 있었다라고 보고요. 근데 문제는 지금 예를 들면 그걸 다룰 수 있는 관료가 몇 명 안 되는 상태에서 거기에 온갖 공보의 요구들이 달라붙으면 실제로 마스크 수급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방식으로 자원이 써버리게 된다는 거죠.
에 대해서 네. 우리가 또 여과 없이 계속 보도를 하고 있잖아요.
예.
저널리즘 전문가로서는 어떻게 보시는지.
그러니까 저거 이 부분에 있어서 그러니까 아까 유, 유 이사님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정치권이 엄청나게 뭐 선하고 막 이 상황을 안 이용하길 바라는 거는 저는 의미 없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게다가 총선 앞까지 왔는데, 게다가 지난 정부에서의 어떤 이른바 정권의 상실이라고 하는 것은 이거에 대한 공격에 의해서 상실당했다라고 느끼는 상태에서 이걸 이용 안 할 거다? 저는 그렇게 순진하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금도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과거의 전염병이나 이런 것들이 절대 왕정 시기에 관리가 안 됐더라도 왕은 무너지지 않아요. 다만 외국의 정쟁, 전쟁에 의해서 무너질 뿐이지. 근데 지금의 정치는 절대왕정의 정치, 다시 말하면 권력이 바뀌지 않는 정치가 아니라 여야가 있는 정치거든요. 결국은 여는 여의 역할, 야는 여야의 역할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대신 야가 이 상태를 이용하는 방식, 여가 이 상태를 이용하는 방식의 금도가 있다라고 얘기하는 건 이게 대안, 내가 대안적으로 수권이, 수권 능력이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사실 굉장히 중요한 계기예요. 근데 행정력이 없으면 못 보여주죠. 그럼 엄청나게 공격하는 방법을 취하는데 그게 아니라 실제로 무엇이 문제다라고 하는 것들을 내가 이렇게 얘기하는 식으로 하면 자원동원이 가능하다라는 걸 보여주는 방식이 됐을 때 그때 이제 정치적인 힘이 발휘가 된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현재의 정치는 그러지 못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한 가지 예를 만약에 들어드리면 예전에 스웨덴에서 이 랩족이라고 이제 에스키모 비슷한 분들이죠. 이분의 거주지는 엄청나게 넓고 막 이런 데인데 거기서 미사일 발사 실험을 했습니다. 근데 거기에 얼마 안 되는 분, 그 랩족들을 살려내기, 살려낸다기보다는 위험에 빠뜨리지 않기 위해서 헬리콥터로 이제 소개 작전을 펼쳐요. 근데 비용도 많이 드는 일이고 실제로 보면 나중에 계산을 해보면요. 헬리콥터 타다가 타고 가다 죽을 확률이 실제로 거기서 미사일 쐈을 때 잔해에 맞아 죽을 확률보다 훨씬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헬리콥터에서 죽을 확률이 높아요. 그런데 왜 정치는 그런 선택을 했을까? 내 국가 안에서 살아있는 국민들을 위해서 나는 보호해주고 있어라는 걸 최대한 보여주는 형태입니다. 우리가 우한교민 사태 때 딱 바로 이게 나왔던 거예요. 사실 비용도 많은 일이 드는 일이고 이분들이 오다가 사고 날 확률, 와서 또 전파가 될 확률 이런 거 따지면 사실은 안 데려오는 게 합리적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때 데려오는 결정을 내렸을 때 정치가 어떤 반응을 했어야 되느냐, 언론이 어떤 반응을 했어야 되느냐. 근데 그때 정치와 언론은 지역 감정을 이용하는 반응을 써버렸다는 거예요. 되게 단기적인 이익에 맞춰서.
국가가 했어야 될 일들에 대해서 왜 이것을 이런 식의 낮은 수준의 정쟁화를 하고 낮은 수준의 선정주의를 발휘하느냐. 왜 아산진천 국민들을 끌어들였느냐. 저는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나라 정치의 금도와 미디어의 금도가 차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예전에 그 유명한 말 있잖아요. 전쟁은 너무나 중요해서 군인한테만 맡겨놓을 수 없다. 네. 왜냐하면 전쟁이라고 하는 게 군인만이 하는 일이 아니라 실제로는 자, 국가적인 자원을 동원하는 거고 정치적 결정이 들어가야 되는 그런 일이잖아요. 저는 지금 같은 상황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정치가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역할은 뭐냐? 의사결정을 단순화시키는 겁니다. 사회적인 자원 동원을 하기 위해서는 수많은 이해관계들이 상충하는데 이 의사결정을 단순화시켜서 특정 시기에 구속력이 있는 결정을 만들어내는 것이 바로 정치의 가장 핵심적인 역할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정치가 하는 일들은 뭐냐면 의사결정을 복잡화시키고 있다는 거예요. 왜? 과학자들은 단순화시켜야 되는 건 원인을 단순화시켜줘야 되고, 그다음에 예를 들어 의료, 의료진들은 처방을 단순화시켜줘야 되는데 정치는 그런 것들을 단순화하는 게 정치의 역할이 아니거든요. 근데 여기에 손대고 저기에 손대고 하면서 굉장히 의사결정 자체를 복잡하게 만들고 있고 현재 시기에 가장 효과적인 자원동원을 어떻게 할 것인가의 문제를 결정하지 못하고 있다는 게 저는 핵심적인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이 부분에 우리 정치가 좀 주목해야 된다고 봅니다. 사실 정치합시다라는 컨셉 자체를 굉장히 좋아했고 뒤에서 지지, 지지하는 사람이었고 네. 지식다방과 민심포차라는 두 가지 영역으로 이제 정치를 지식적으로든 현실적으로든 다루는 거에 굉장히 좋아하는데 지식다방이 상대적으로 이제 민심포차에 비해서 보면 그러니까 관심을 좀 덜 받았던 그런 측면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뭐 나와서 제가 직접 해보니까 재미가 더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네. 지식다방이 더 큰 인기를 좀 얻었으면 좋겠습니다.